고객의 특정한 요구사항을 해결하기 위하여 여러 디에이큐 측정 device와 피엘씨 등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통신 시스템을 LabVIEW를 기반으로 하나로 융합, 제공하는 솔루션을 말하며 요구사항에 대한 분석, 컨설팅, 설계, 개발, 설치, 시험을 통합 제공함을 포함합니다. 운영 중인 서비스의 장애 발생 시 유무형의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여러 센서를 이용한 측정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스템상의 상태 변화를 지속적으로 감지하는 시스템입니다. 일차적인 데이터 수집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측정, 생성된 데이터를 저장하고 필요한 분석과 결과를 처리할 수 있는 기능 등을 제공합니다. 장비의 전자화와 제품의 복잡성이 증가함에 따라 개별 구성품을 하나의 시스템에 통합할 시에 예상대로 작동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은 매우 중요합니다. 시뮬레이션 시스템은 실장비의 동작과 제어 장치의 동작에 의한 상대의 상태를 실시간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구성하여 정상 상태와 임의의 에러 상태 동작 시 설계 사항에 맞는 피드백 동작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완성된 제품이나 부품에 대하여 필요한 전원 인가와 출력 신호 측정에 의해 자동으로 양불 검사하는 시스템입니다. 결과와 측정 데이터는 저장과 결과 레포트를 생성하여 디비 관리가 가능하도록 구성됩니다.